어. 한 사람을 너무 사랑했던 거죠. 얼마나 나를 아프게 할지도 모르고 기뻐했죠. 이 세상에 그댈 가진 사람 나 하나뿐이라며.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가죠. 몰랐었죠. 우리 헤어진다는 걸. 정말 그대가 내 사랑인 줄 알았는데 좋아했죠. 그댄 나와 같은 생각하고 있을 거라 믿었죠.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가죠. 하얀 눈 위에 멀어져 가는 그대가 남겨둔 발자국 세며 멍하니 바보처럼 떠나가는 뒷모습 보면서 울었죠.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가죠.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가죠. 내 곁을 떠나가죠.
천기 구십이 유튜브 구독 눌러주고, 어, 네, 잠시만요. 아, 신나는 거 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하. 너에게 난 나에게 너는 한번 해볼까요? 그것도 신나는.